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놀라운 섭리로 우리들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진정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마무리하는 지금의 시간들을 잘 돌아보게 하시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조금 더, 더 나은 모습으로 주님과 가까워지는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바라고 원하고 계획하는 일들이 주님 뜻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주님과 동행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십일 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이십일 장입니다. 다 찬양하여라. 이십일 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다 찬양하여라 전능왕 창조의 주께 내 온화 주 찬양 평강과 구원의 주님. 성도들아 주 앞에 이제 나와 즐겁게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놀라운 만유의 주께 포근한 날개 밑 늘 품어 주시는 주님. 성도들아 주님의 뜻 안에서 내 소원 다 이루리라.
다 찬양하여라. 온 몸과 마음을 다쳐 이 세상 만물이 주 앞에 다 나와 찬양. 성도들아 기쁘게 소리 높여 영원히 찬양하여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욥기 사십일 장 말씀입니다. 욥기 사십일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네가 낚시로 리워야단을 끌어낼 수 있겠느냐? 노끈으로 그 혀를 맬 수 있겠느냐? 너는 밧줄로 그 코를 꿰 수 있겠느냐? 갈고리로 그 아가미를 꿰 수 있겠느냐? 그것이 어찌 네게 계속하여 간청하겠느냐? 부드럽게 네게 말하겠느냐? 어찌 그것이 너와 계약을 맺고 너는 그를 영원히 종으로 삼겠느냐? 내가 어찌 그것을 새 가지고 놀듯 하겠으며 내 여종들을 위하여 그것을 메어두겠느냐? 어찌 장사꾼들이 그것을 놓고 거래하겠으며 상인들이 그것을 나누어 가지겠느냐? 내가 능히 많은 창으로 그 가죽을 찌르거나 작살을 그 머리에 꽂을 수 있겠느냐? 네 손을 그것에 얹어보라. 다시는 싸울 생각을 못하리라. 참으로 잡으려는 그의 희망은 헛, 헛된 것이니라. 그것의 모습을 보기만 해도 그는 기가 꺾이리라. 아무도 그것을 격동시킬 만큼 담대하지 못하거든 누가 내게 감히 대항할 수 있겠느냐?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로 하여금 갚게 하겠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내가 그것의 지체와 그것의 큰 용맹과 늠름한 체구에 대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누가 그것의 겉가죽을 벗기겠으며 그것에게 겹재갈을 물릴 수 있겠느냐? 누가 그것의 턱을 벌릴 수 있겠느냐? 그의 둥근 이틀은 심히 두렵구나. 그의 즐비한 비늘은 그의 자랑이로다. 튼튼하게 봉인하듯이 닫혀 있구나.
달라붙어 있어 바람이 그 사이로 지나가지 못하는구나. 서로 이어져 붙었으니 능히 나눌 수도 없구나. 그것이 재채기를 한즉 빛을 발하고 그것의 눈은 새벽의 눈꺼풀 같으며 그것의 입에서는 횃불이 나오고 불꽃이 튀어나오며 그것의 콧구멍에서는 연기가 나오니 마치 갈대를 태울 때에 솥이 끓는 것과 같구나. 그의 입김은 숯불을 지피며 그의 입은 불길을 뿜는구나. 그것의 힘은 그의 목덜미에 있으니 그 앞에서는 절망만 감돌 뿐이구나. 그것의 살껍질은 서로 밀착되어 탄탄하며 움직이지 않는구나. 그것의 가슴은 돌처럼 튼튼하며 돌 아랫짝같이 튼튼하구나. 그것이 일어나면 용사라도 두려워하며 달아나리라. 칼이 그에게 꽂혀도 소용이 없고 창이나 투창이나 화살촉도 꽂히지 못하는구나. 그것이 쇠를 지푸라기 같이 놋을 썩은 나무같이 여기니 화살이라도 그것을 물리치지 못하겠고 물맷돌도 그것에게는 겨같이 되는구나. 그것은 몽둥이도 지푸라기 같이 여기고 창이 날아오는 소리를 우습게 여기며 그것의 아래쪽에는 날카로운 도끼 같은 것이 달려있어 그것이 지나갈 때에 진흙바닥에 도리깨로 친 자국을 남기는구나. 깊은 물을 솥에 물이 끓음 같게 하며 바다를 기름병같이 다루는도다. 그것의 뒤에는 빛나는 물줄기가 나오니 그는 깊은 바다를 백발로 만드는구나. 세상에는 그것과 비할 것이 없으니 그것은 두려움이 없는 것으로 지음 받았구나. 그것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다보며 모든 교만한 자들에게 군림하는 왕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사십일 장에서는 리워야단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사십일 장 전체가 리워야단이 어떤 모습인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리워야단을 밧줄이나 갈고리로 잡을 수는 없다. 또 그 입에서는 불길이 나오고 입김으로 숯불을 지피며 또 콧구멍에서는 연기가 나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창으로 그 가죽을 찌를 수도 없고 작살을 그 머리에 꽂을 수 있는 사람도 없다. 또 그것은 쇠를 지푸라기 같이 놋을 썩은 나무 같이 여기고 화살과 물맷돌도 그에게는 아무런 위협이 되지 않는다. 그런 존재, 그런 두려운 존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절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의 모습을 보기만 해도 그는 기, 기가 꺾이리라. 자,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두려운 존재, 그런 존재가 바로 리워야단이다라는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해설에서 어떻게 설명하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본문 해설입니다.
리워야단도 베헤못과 같이 상징적이고 신화적인 동물입니다. 이사야서에서는 날랜 뱀, 꼬불꼬불한 뱀으로 묘사됩니다. 리워야단은 욥이 언급한 리워야단이나 바다, 바닥 괴물에 대한 언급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칠십인역 성경에서는 혼돈의 용을 가리킨다고 보고 드라콘으로 번역합니다. 하나님은 수사학적 질문으로 욥이 리워야단에게 할 수 없는 일들을 열거하십니다. 리워야단은 욥을 능가하는 강력한 힘을 가진 존재입니다. 리워야단은 보기만 해도 기가 꺾이기에 그 누구도 포획할 수 없습니다. 창조 세계 안에 혼돈의 세력을 상징하는 리워야단이 있다는 사실은 인간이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신비한 섭리입니다. 네. 리워야단은 거대한 바다 괴수로 혼돈의 세력을 상징합니다. 인간이 무서워하는 가장 두려운 존재, 악의 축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 절부터 리워야단을 끌어낼 수 있겠느냐, 내가 잡을 수 있겠느냐 질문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오 절을 보면 내가 어찌 그것을 새를 가지고 놀듯 하겠으며 내 여종들을 위하여 그것을 메어두겠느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참 반어적인 표현입니다. 너는 그것을 어찌하지 못하지만 나는 그것을 다스리는 그런 존재다. 나는 참새를 가지고 놀듯이 그 내가 두려워하는 그런 존재도 내가 다스리는 그러한 하나님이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무도 그것을 격동시킬 만큼 담대하지 못하거든 누가 내게 감히 대항할 수 있겠느냐. 리워야단도 어떻게 하지 못하는 그러한 연약한 인간이면서 감히 어떻게 창조주이신 나 하나님께 대항할 수 있겠느냐라는 그러한 질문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그 네가 무서워하는 그 리워야단도 다스리시는 그런 존재다라는 말씀입니다. 창조 세계 안에 리워야단이라는 이러한 존재가 있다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리워야단도 창조하셨다는 말씀입니다. 보기만 해도 두루, 이 기가 꺾이는 아주 두려운 존재이지만 그 두려운 존재 자체도 하나님의 피조물에 불과하며 하나님 앞에서는 장난감에 불과한 그런 존재이고 맙니다. 악의 세력인 리워야단도 다스리시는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이십칠 장 일 절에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말씀합니다.
그날은 여호와의 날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악과 혼돈의 세력인 날랜 뱀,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심판하시는, 또 죽이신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십칠 장 이 절에 보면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리워야단이 심판받는 그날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포도원에서 즐거이 노래를 부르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삼 절에는 나 여호와는 포도원 지기가 되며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로다. 하나님께서 친히 포도원 지기가 되어주셔서 우리들을 아무도 해치기, 해치지 못하게 간수하시며 지키시며 보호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두려운 존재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저 장난감에 불과합니다. 그 모든 것 역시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친히 포도원 지기가 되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약속하신 말씀에 힘입어 그 어떤 두렵고 힘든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으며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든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 본문 해설입니다. 거대한 힘을 지닌 리워야단의 외적 모습 또한 놀랍습니다. 무시무시한 이빨이 있고 눈, 코, 입에서 불꽃이 튀고 연기가 납니다. 리워야단이 일어서면 아무리 강한 용사라도 정신을 잃습니다. 칼, 창, 화살도 무용지물입니다. 리워야단이 지나가면 도랑이 파이고 큰 소용돌이가 일어납니다. 그것은 땅 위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고 두려움을 모르며 모든 높은 자의 왕처럼 군림합니다. 하나님은 베헤못과 리워야단 같은 인간이 제어할 수 없는 강한 피조물을 언급하시며 그것들을 제어하는 권능이 그분께 있다고 하십니다. 이 세상이 혼돈 상황으로 변해버렸다고 항변하는 욥에게 창조주의 권능은 위로와 깨달음을 주었을 것입니다. 인간이 제어할 수 없는 아주 강한 피조물, 그 리워야단도 제어하시는 권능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삼십삼 절에 세상에는 그것과 비할 것이 없으니 그것은 두려움이 없는 것으로 지음받았구나, 지음받았구나 라고 말씀합니다. 리워야단 역시도 하나님께 지음받은 피조물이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이 혼돈 상황으로 변해버렸다고 항변하는 욥에게 하나님의 이 말씀은 큰 위로가 또 깨달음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단 한마디도 욥의 질문에 대해서 직접적인 답을 해주시지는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너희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리워야단도 다스리시는 큰 권능의 하나님의, 하나님이심을 말씀하시며 욥의 질문에 대한 답을 대신하셨습니다. 직접 말씀하시지는 않으셨지만 욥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충분한 깨달음을 얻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사십이 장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사십일 장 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가장 핵심은 십일 절 말씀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로 하여금 갚게 하겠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인간이 하나님께 먼저 무엇을 드린 대가로 하나님의 축복을 주신다는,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신다는 생각은 잘못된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 말씀을 로마서에서 인용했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오 절에 보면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하나님을 채무자처럼 만들 수 있는 그런 존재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삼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모든 만물이 다 주님의 것이기 때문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본문 십일 절에서 동일하게 말씀하신 것처럼 온 천하에 있는 것들이 다 주님의 것, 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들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말도 안 되는 상황 가운데 놓인 것처럼, 또 흑암의 깊은 구덩 속에 빠진 것처럼 고난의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느냐? 하나님께 항변하며 또 하나님께 질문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그 악하고 혼돈의 세력 리워야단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 역시도 다스리시고 섭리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사망의 어두운 골짜기를 혼자 걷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와 동행하시며 함께하시고 계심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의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우리가 보기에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지나가는 것처럼 보여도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그 어떤 어두움의 세력일지라도 그곳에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계십니다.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능력을 가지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음으로 어떠한 고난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흔들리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눈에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보일지라도 그것은 우리가 능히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시험에 불과합니다. 또한 선한 목자이신 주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충분히 어떠한 힘든 시련이 다가오더라도 그보다 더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을 신뢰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주어진 매일의 삶을 주님과 동행하시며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그러한 하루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창조의 하나님, 세상 그 어떤 두려운 존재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습니다. 우리 눈에 보기에는 두렵고 절망적인 것처럼 보여도 주님께서는 그것 역시도 다스리시는 만물의 주님이심을 믿고 고백하오니 선한 목자이신 주님, 친히 저희들의 삶을 다스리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빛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에 감사하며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얼마나 든든하신 하나님이신지 깨닫게 됩니다. 그 어떤 어둠의 세력일지라도 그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더욱더 확실히 믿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늘 동행하시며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지켜 보호하고 계심을 믿기에 우리에게 다가온 시험과 고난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처럼 날마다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늘 함께 하시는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모습을 더욱더 닮아가는 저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에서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긴 시간 지속되고 있는 이 코로나의 상황을 위해 모두 함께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온 세계가 다 함께 회복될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추워진 날씨에 더욱 힘겨운 상황에 계신 우리 환우분들과 또 치료 중에 계신 분들, 또 연로하신 어르신들 우리 이름을 한 분 한 분 부르며 기도해 주시고 또 지난 한 해 동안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내년에는 더욱더 주님과 가까워지는 주님의 모습을 더욱 닮아갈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교회와 각 가정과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작은 목소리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